자, 6번 가서 보죠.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얘한테 4분의 d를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되겠죠. 자, 4분의 a 역할하는 거는 1이고요. 지금 a 역할하는 건 1이고 b- 역할하는 것은 마이너스 여기 2가 있으니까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여기 b- 역할. 그 다음에 c 역할하는 게 k제곱 마이너스 k가 되겠죠. 자, 그럼 상태에서 얘한테다가 지금 4분의 d를 쓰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b- 제곱, 요거의 제곱, 그럼 플러스가 되고 b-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럼 k제곱 마이너스 k가 되겠죠. 이것이 0보다 어떻게 돼요? 커야 돼요. 그죠? 따라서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이 되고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k가 0보다 커야 돼요. 그죠? 그럼 요거 지워지고 마이너스 2k 플러스 k 마이너스 k, 1을 이항을 하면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양변에다 마이너스 1을 곱하면 1이 되고 부등호 바뀌어주고요. 따라서 k는 1보다 작다. 6번 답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